안녕하세요. 올댓뷰티 아카데미 강남점의 메이크업 학과장 박성희입니다. 질의응답 같은 경우에는 왜 어떻게 이 메이크업을 하게 됐냐. 시간 안에 완성도 있게끔 작업을 해야 되는 거라서 그 뷰티 메이크업 할 때 시간 배분이라든지 또 아트 마스크 할 때 시간 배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좋게 학교를 입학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도록 저도 10개월 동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강남지점과 신촌지점에서 헤어 서경대 입시반을 맡고 있는 장용준이라고 합니다. 2021학년도 올해와 내년을 비교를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우리 친구들이 국가 자격증을 공부하던 내용들이랑은 조금 더 상위의 레벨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렇게 도면의 형태로 입학처 사이트의 지정과제가 제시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띄워드린 이 두 작품 같은 경우는 올해 저희 친구들이 시험을 보고 온 작품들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가지고 내년에도 우리 친구들을 지도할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소감 발표를 하고 그에 대한 궁금한 부분들을 좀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쌤에게 보내서 피드백을 받고 틈이 날 때마다 사진을 보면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하고 다음에 연습을 할 때 그 점을 참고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선생님과 같이 연습했던 걸 떠올리면서 70%, 80% 그냥 그 정도만 발휘하자라는 생각으로 부담감 없이 그냥 시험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만일 서경대학교에 붙지 못하더라도 배워가는 게 하나라도 있게 선생님의 수업이나 피드백에 많이 집중하고 후회 없이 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꾸준히 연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다른 친구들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좌절하지 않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계획표를 세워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반복적으로 제가 필기했던 것들을 암기하면서 한 작품을 완성할 때마다 매일 사진을 찍어보며 전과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서경대학교를 다니면 제가 갖고 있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혼자 하는 연습을 잘 못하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함께 연습을 하면서 모르는 건 알려주고 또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는 연습이 저에게 가장 도움이 됐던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일단 연습을 하는 거에 중점을 뒀고 연습을 하는 양보다 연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와 다음에 연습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항상 중점을 두고 연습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냥 열심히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실기고사가 커트와 펌 두 가지 작품을 완성하는 거였는데 제가 못하는 부분에 좀 더 시간을 투자해서 못하는 부분을 보완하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혼자서 연습하기보다는 친구들과 같이 시간을 재고 서로 부족한 부분을 체크해주면서 같이 연습했습니다. 선생님이 연습한 작품을 가져오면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피드백이 10개라면 한 작품당 하나씩이라도 고치려는 생각을 가지면서 연습했습니다.
작품을 완성하고 마무리할 시간을 더 주기 위해서 한 작품마다 시간을 쪼개면서 시간 분배를 더 잘할 수 있도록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과제마다 선생님이 찍어주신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거를 중심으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을 다니는 4년 동안 많은 걸 배우고 경험하면서 항상 어떤 기회가 오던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제가 되기 위해 맡은 일들을 열심히 해 나갈 계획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저만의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꿈과 같은 학교에 합격을 하게 되었으므로 이제 열심히 학교 다니면서 무사히 졸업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제 서경대에 들어가서 헤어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고 더 많은 경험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제가 원하는 샵도 차릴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늘 헤어 디자이너만 꿈꿔왔었는데 그 외에도 다양한 분야가 있다는 것을 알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미용에 관한 경험과 지식을 더 쌓을 계획입니다.
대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갈 수 있는 길을 더 넓혀가는 것이 저의 다음 목표입니다.
10개월이란 시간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일 수 있는데 그 시간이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힘든 일이 있어도 잘 이겨내고 즐겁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경대학교에 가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과 선생님을 믿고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잘 따라가신다면 별 어려움 없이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피드백 해주신 거에 대해서 많이 바꾸려고 연습하고 또 꾸준히 계속 연습을 한다면 꼭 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그 서경대에 가고 싶다는 의지가 강해야 하니까 마음가짐을 좀 잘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연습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시험장에서 나올 때 웃으면서 후회 없는 마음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대학에 붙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연습을 해서 꼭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